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저는 주식에서 멘탈이 차지하는 비중이 90% 이상이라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도 멘탈적인 부분을 말씀드릴 겁니다. 간밤에 증시가 또 많이 흘러내렸거든요. 아마 많이들 힘드실 텐데 후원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먼저 드리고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니님, 김덕주님, 그리고 별이맘님, 각각 10,000원, 15,000원, 20,000원 이렇게 슈퍼땡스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맛있는 간식 먹으면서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장 초반에는 분위기 사실 나쁘지 않았거든요. 반등이 조금 세게 나오길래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하락 반전되면 욕먹을까봐 제가 일부러 영상을 안 올렸었는데 불길한 예감은 빗나가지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하락 반전이 되어 있더라고요. 줬다 뺏는 게 제일 기분 나쁘죠. 그래서 오늘도 시황은 생략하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정말 기본적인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투자 원칙이 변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2년 전에 올렸던 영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봐도 그때와 지금 생각이 똑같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자는 겁니다. 똑같은 하락장을 얻어맞아도 빚내서 무리하게 투자하고 있는 사람은 여유 자금으로 투자하고 있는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쫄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그 상황을 누가 만든 거죠? 본인이 만든 겁니다. 물론 여유 자금으로 투자해도 쫄리는 건 매한가지지만 그래도 체감적으로 느끼는 공포감의 수준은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따라서 가장 중요한 원칙, 반드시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제발 몰빵하지 말고 적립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가장 최악은 뭐냐면요, 무리하게 빚투해서 특정 시점에서 몰빵했는데 그게 하필 고점일 경우 사실 답이 없죠. 그냥 망한 겁니다. 망한 게 맞습니다. 주식 때문에 인생 망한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쫄딱 망해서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의 상황을 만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유 자금으로만 해야 되고 몰빵하지 말고 적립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데 특히 많이 빠졌을 때 많이 매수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충분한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생기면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아니, 공부를 내가 많이 해봤는데 난 확신 안 들던데? 그럼 당연히 투자하면 안 되죠. 아니, 다들 엔비디아가 그렇게 좋다는데 난 엔비디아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그럼 투자를 안 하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자, 주식은요 100% 손실까지 각오하셔야 됩니다. 이게 맞습니다. 주식은 원금 보장 안 되는 거고요. 리스크와 변동성이 큰 겁니다. 그냥 이게 주식인 겁니다. 나는 100% 손실 상상할 수도 없고 리스크 감수하기 싫은데 변동성 크면 스트레스 받는데 그럼 주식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리스크와 변동성이 크고 정말 최악의 경우 100% 손실까지 날 수 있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이 높은 거죠. 정기 예적금이 왜 이율이 낮을까요? 리스크와 변동성이 극히 낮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금이 보장되죠. 그러니까 수익률이 낮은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나는 리스크를 감당하기 싫으면 정기 예적금을 하는 게 맞고요. 나는 원금 손실 나는 꼴을 죽어도 못 본다 하시는 분들은 주식을 안 하는 게 맞는 겁니다. 100% 손실 각오하고 여유 자금으로 분할 매수하는 사람이 반토막이 났다고 해서 멘탈이 나갈 이유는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폭락에 대비해서 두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을 정도의 현금을 반드시 보유하셔야 됩니다. 자, 폭락 피할 수 없죠. 타이밍 매매 불가능합니다. 그 누구도 고점과 저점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하다 보면 폭락장은 원래 시도 때도 없이 얻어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폭락에 대비해서 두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을 정도의 현금을 보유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폭락을 100% 확률로 피할 수 있다면 현금을 보유할 필요가 없죠. 현금은 폭락에 대비한 보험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 원칙을 지키면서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상황에서 멘탈이 나갈 하등의 이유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주가가 빠졌을 때 손실에 대한 아픔보다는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다는 기쁨이 큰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 정도 생각이 들려면 공부가 엄청 많이 되어 있어야겠죠. 자, 물론 이론적으로 가장 좋은 것은 매일 오르기만 하는 건데 뭐 세상에 이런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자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괴로우면 주식과 맞지 않는 성격입니다. 자, 어제 하루 하락했다고 해서 입맛이 없고 억지로 밥을 먹었는데 체하면 그럼 주식을 하면 안 되는 성격인 거죠. 그냥 일상생활에 아무런 지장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돈을 벌어서 더 쾌적한 삶을 살기 위함이죠. 그런데 주식으로 인해서 건강을 잃는다면 쾌적한 삶을 살기는커녕 불행한 삶을 살아야 될 겁니다. 이런 경우라면 당연히 주식을 안 하는 게 맞죠. 돈보다 건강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성격을 잘 파악하시고, 아, 나는 하락할 때마다 일상생활이 안 돼, 멘탈이 나가. 자, 이러신 분들은 냉정하게 주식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남에게 확인받아야 마음이 놓일 정도면 이미 확신이 없는 겁니다. 그런 종목에는 절대로 투자하면 안 됩니다. 공부가 덜 되어 있는 종목은 위기가 오면 쫄아서 패닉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거의 100%죠. 확신이 없으면 하락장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 투자 원칙은 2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2년 전 영상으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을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이때 했던 얘기랑 똑같습니다. 힘든 시기 여러분들께서 멘탈 잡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